회사에 꼭 있다. MBTI별 인수인계 유형. ISTJ. 엑셀 목차 문서 바인더 3권. 완벽주의 끝판왕. ISFJ. 혹시 모르는 상황까지 정리해놨어요. 근데 정작 핵심은 묻어둠. INFJ. 어차피 다 겪어봐야 알아요. 철학적 조언만 남기고 사라짐. INTJ. 이건 비효율이라 안 하셔도 됩니다. 체계는 주는데 따르긴 어려움. ISTP. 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 물어보세요. 매뉴얼 없음. 실전에서 몸으로 익혀야 함. ISFP. 저는 이렇게 해왔는데 앞뒤 설명 없이 자료만 줌. INFP. 이건 제 기준이긴 한데요. 자기 감성 잔뜩 담긴 문서. INTP. 이건요, 설명하면 길어요. 일단 설명은 시작되는데 맥락은 없음. ESTP. 다 대충 해도 돼요. 근데 진짜 대충임. ESFP. 이거요? 그냥 이모티콘 이렇게 날리면 돼요. 프로 감각 너. 문서는 없음. ENFP. 이거 재밌어요. 하면 은근 뿌듯해져요. 키읔키읔. 팁은 많지만 기준은 없음. ENTP. 이건 제 방식인데 더 좋은 방법도 있을걸요. 정보는 주지만 본인은 이미 떠남. ESTJ. 매뉴얼은 이거고 1시간 동안 연습해보세요. 교육 담당자 같은 인수인계. ESFJ. 혹시 어려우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근데 실제로 연락하면 이미 퇴사함. ENFJ. 혹시 스트레스 받으면 말하세요. 일보다 사람 중심. ENTJ. 이건 이렇게 굴러가게 세팅해놨어요. 시스템 자체를 넘김. 당신은 어떤 스타일로 인수인계하나요? 댓글에 썰 풀어봐요.